아, 이거 쇼츠만 올리다가 다 간만에 이거 찍으기가 좀 어색한데 꾸준히 새로운 포마드들이 있죠. 아, 이제는 뭐 좀 그만 살 때가 좀 된 것 같은데도 또 새 제품 보면은 써보고 싶고, 어쨌든 일단 오늘 소개할 거는 돈후안 포마드 이 종 씨솔트 라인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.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직접 사보고 제가 많이 써봤던 제품들을 그런 비교를 해서 한 요런 느낌이 있고, 주관적인 리뷰니까 모발마다 그리고 사람이 하고 싶은 스타일마다 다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참고 용도로만 부탁드립니다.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. 이거 스티커가 색감이 강하지 않아서 그 보고 있으면 좀 편안한 색감이거든요. 자, 스펙 medium hold, medium shine, 텍스처. 국내 판매 페이지에 가보니까 고정력 사, 광택 일, 그리고 세정력 오 라고 되어 있는데, 네, 거의, 거의 그 정도긴 한데 직접 한번 발라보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고요. 이건 딱 봤을 때 색깔이 요렇게 좀 독특하더라고요. 그 프로스펙터스 다이아몬드, 어, 그런 느낌이려나 하고 샀는데 뭔가 그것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게 생겼어요. 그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연고처럼 생겼다 그래야 되나? 이 두 가지 제품의 포인트 중에 하나는 향이 될 것 같은데, 클래식 서프 왁스 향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쨌든 뭐 캘리포니아 이쪽 무슨 뭐 비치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하니까 그 얘기를 듣고 딱 눈 감고 맡아보면은 뭔가 바다에 있는 나무 집 같은, 거기서 날 것 같은 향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상쾌한데 그렇다고 또 그런 나무가 섞인 약간 무게감이 있어요. 의외로 이제 저의 이제 이 영상이 자주 등장하는데 씨케이원이죠. 씨케이원은 약간 비누향 같으면 상큼하잖아요. 근데 이거를 나무에 뿌리고 하루나 이틀 뒤에 가서 그 나무 냄새를 맡아보면은 요런 향이 날 것 같거든요. 향이 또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. 막, 아, 또 이게 약간 낭만이 있잖아요. 그 뭔가 바다 느낌. 제품 스티커 색깔도 그렇고 막 너무 트렌디하지도 않고 너무 클래식한 것도 아닌 그냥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되게 좋아하던 취미가 그냥 커피 하나 들고 쫙 걸어 다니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맡으면 바로 뛰어나가고 싶어요. 그냥 혼자 걸어 다니면서 커피 하나 딱 먹으면서 동네 공원 벤치에 앉아서 쉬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 제품의 스펙적인 장점은 발림성이에요. 발림성과 절제된 윤기, 텍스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잘 합쳐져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 같고요. 뭔가 연고처럼 손에서 비빌 때는 또 나름 점성 있고 쫀쫀하거든요. 막 쩍쩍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딱 그거 같아요. 프로스펙터스 다이아몬드를 약간만 더 단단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손에서 잘 비벼지고요. 이렇게 손으로 속 안에 넣어도 딱히 뭐 걸리는 게 없어요. 지금 머리가 너무 짧기도 한데 이렇게 자르기 전에도 이렇게 가르고 넘겨야 되는 그런 스타일링을 할 때도 걸리고 그런 건 없더라고요. 바른 직후에는 광택이 한 요 정도? 근데 이게 스타일링 할 때 세팅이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진 않아요. 쫙쫙 달라붙고 이런 게 아니라서 조금만 더 저 정도의 짧은 머리는 드라이 단계에서 모발을 거의 완성을 시켜 놓으니까 굳이 더 안 발라도 되는데, 자, 이렇게 더 바르는 와중에도 딱히 걸리는 게 없는 광택 느낌도 그 번드르르 하게 되는 게 말끔한 느낌. 그래서 머리 길이가 조금 더 있을 때는 이런 빗질하는 게 되게 좋았어요. 막 쫀득하고 막 센 거 넘길 때 뭔가 쫙쫙 당겨지는 느낌도 있지만 땅에 살짝 붙어있는 느낌이 그 빗질에 살짝 무게감 더해지는 느낌이 잘 넘어가는 그런 게 좋은 포마드라서, 그래서 이거 이번에 포마드 두 개 한 번에 샀더니 사은품으로 왔는데, 제가 또 남자라고 핑크색보다는 이게 더 마음에 드네요. 제가 원래 약간 좀 블랙 컬러를 좋아해갖고 핑크보다는 이게 훨씬 마음에 듭니다. 촘촘한 부분으로 가도 별 이상 없이 잘 그냥 쓱쓱 잘 지나가집니다. 얘도 또 똑같이 굳는 습성은 있어요. 사이드 파트 이런 것도 해도 괜찮고 슬릭백도 괜찮고, 얘는 마무리 질감이 너무 좋아서 그 윤기가 대놓고 쨍이 아니라 절제된 광택, 좀 고급지게 있어요. 그리고 지금 향도 딱 예쁘게 날라오니까 괜히 또 이게 막 나가고 싶어져요. 취미로 체육관을 다니고 있는데 이렇게 머리를 마음에 들게 된 날 뒹굴다 보면은 이게 다 흐트러지잖아요. 그래서 좀 마음이 아파요. 아, 근데 체육관 다니면 제가 이제 그래도 나름 이제 저도 좀 헬창과이기 때문에 헬스란 운동은 초반에 빨리 좀 재미를 붙이고 자극 이런 걸 빨리 찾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운동 자체 어릴 때도 이제 농구도 좋아했고 운동 자체 좀 재능이 있다 생각했었는데 엠엠에이 하면서 느낀 건데, 아, 전 좀 물론 지금 이제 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뭐 할, 잘 하네 마나를 스스로 평가하긴 그렇지만 아, 딱히 재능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제가 겁이 너무 많아요. 어쩌다가 실수로 제가 딱 약간만 세게 들어갔다 싶으면은 저는 갑자기 몸이 굳어요. 제가 맞춰도 어씨 너무 세게 때린 것 같은데 하고. 근데 문제는 또 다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만 있어서 또 들어가자니 맞는 게 너무 무섭고, 아, 요즘 이거 배우면서 프로파이터 분들은 진짜 얼마나 대단하신 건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부드럽게 이제 좀 지속이 오래되기 때문에 수정할 수 있는 순간, 시간도 충분히 있고요. 지금도 보면은 조명 아래인데도 딱 요런 느낌이에요. 이 절제된 광택이랑 요런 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거든요. 광택은 이때 적당히 반사시켜주되 세련미 있게 모던하게 그런 표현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. 앞에 나와있던 그런 스펙들, 고정력 네 개, 어, 버블 좀 넉넉 잡아서 한 삼 점 오에서 사 점 정도 주고 싶고요. 뭐 넘긴다거나 그냥 손가락 핑거 스타일로 하는 것도 손 지나간 자리를 예쁘게 표현해 줄 수 있는, 물론 이제 그거는 모발을 좀 타긴 하지만 어쨌든 좀 넘기는 머리를 좀 세련되게 넘길 수 있고, 똑같은 포마드 머리를 했을 때도 약간 더 부드럽게 표현할 수 있고요. 세정력은 좋아요. 일반 젤 타입 포마드랑 음, 딱히 차이를 못 느끼겠고요. 향이 너무 강하지 않으면서 향의 지속력 자체는 또 좋아서 은은히 꾸준히 내려오고요. 모발을 너무 타이트하게 혹은 너무 강하게 표현해주지 않는, 모던하게 뭔가 스타일링 하고 싶다 할 때 좋은 포마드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양을 살짝 낮춰서 자연스러움을 살릴 때 이 포마드를 쓴다면은 음, 이 포마드가 되게 빛을 발할 것 같다. 빛 후에 손가락으로 살짝만 이렇게 약간만 풀어줘서 그런 자연스러움을 강조해 준다면은 되게 예쁠 것 같다. 그런 게 되게 어필 포인트가 될 것 같다. 되게 매력적인 포마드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